연속하는 세 자연수 중에서 가운데 수의 4배는 나머지 두 수의 합보다 30만큼 크다. 이때 세 자연수의 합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이 문제 풀 때는 첫 번째 어떻게 수를 둘 것인지, 중간에 가운데 있는 수를 x라고 두고 그 다음에 1만큼 큰 수, 1만큼 작은 수. 우리가 연속한 세 자연수가 문제가 나오면 이렇게 두고 푸는 게 제일 편합니다. 가장 작은 수를 x라고 두고 그 다음 수를 x 플러스 1, x 플러스 2라고 둬도 문제는 풀려. 문제는 풀리지만 이렇게 두면 뭐 이 더했을 때 1이 없어지거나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가운데 수를 x라고 두는 게 편하다. 자, 이렇게 해놓고 이제 문제 따라가면 됩니다. 가운데 수의 4배는 가운데 수의 4배면 4x가 되겠다. 4배는 나머지 두 수의 합 x-1과 x 플러스 1의 합보다 30만큼 더 크다. 그러면 여기에 30을 더해주면 되겠다. 그럼 식 정리하면 4x는 여기에 2x 마이너스 1, 1 없어지고 30 넘어가면 2x가 30이 되고 x는 15가 된다. 자, 그러면 어떤 수냐면 가운데 수를 x로 뒀기 때문에 가운데 수가 15, 여기는 16, 여기는 14. 그래서 전부 다 더해버리면 답은 45, 2번.